안녕하십니까? 신흥 이 삼동 단대동 국민의힘 박주윤 의원입니다. 자, 여러분, 비알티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쉽게 설명드리자면 비알티란 서울시와 같은 중앙버스 전용 차로가 도입되면서 일반 버스가 가지지 못하는 정시성과 신속성이 보장되는 시스템입니다. S-BRT는 여기에서 더 나아가 전용 주행로, 입체 교차로, 첨단 정류장 등 전용 시설과 우선 신호 시스템을 활용하는 소위 도로 위의 지하철이라고 부르곤 합니다. 이렇게 말로만 들으면 굉장히 좋아 보이는 S-BRT 사업에 대해 우리 시에서 강구하고 있는 몇 가지 문제점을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 보시죠. 네, 다음 사진은 성남 S-BRT 시범사업 노선도입니다. 노선도를 자세히 살펴보면 S-BRT가 도입되는 일 단계 구간인 산성대로의 경우 남한산성 입구역에서부터 모란역에 이르기까지 이미 지하철 팔 호선이 자리 잡고 있고, 이 단계 성남대로의 경우 복정역에서부터 모란역까지 수인분당선이 자리 잡혀 있을 뿐만 아니라 지상에는 수십 개의 버스 노선도 원활하게 운행되고 있습니다. S-BRT는 은수미 전 시장 때 공모사업 신청한 것으로 왜 굳이 지하철 팔 호선과 분당 수인선이 다니는 곳을 공모사업으로 진행했는지 정말 의문입니다. S-BRT는 이미 잘 운행되고 있는 지하철보다 빠르지도 않고 그보다 많은 인원을 수용하지도 못합니다. 또한 산성대로 구간의 경우 출퇴근 시간에는 도로 교통량이 많아 일부 지체가 발생되긴 하지만 그 외 시간은 차량 소통이 원활한 편에 속합니다. 빈대 잡으려다 초가 삼간 태운다는 말이 있습니다. S-BRT가 도입되면 출퇴근 시간대에는 어느 정도 대중교통 혼잡률을 완화할 수 있겠지만 그 외 시간대에는 오히려 일반 차로가 줄어 일반 차량의 이동이 지체되면서 전체 시간대의 교통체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S-BRT가 들어옴으로써 체감할 수 있는 장점은 현재 일반 버스보다 조금 더 빠르고 정시성이 확보된다는 점입니다. 즉, 정해진 시간에 도착한다는 점인데 이러한 정시성이 보장되기 위해서는 S-BRT 핵심 기술이라 볼 수 있는 우선 신호 체계가 뒷-, 뒷받침되어야 하는데 우리 시의 도로 여건상 적용될 수 있을지도 의문입니다. 관련 영상 보시겠습니다.
상용 노선은 단 한 곳도 없습니다. 우선 신호를 도입해보니 일반 차로 지정체가 너무 심해져서 경찰에서 난색을 보인 겁니다. 결국 전용 차선을 이용하는 일반 광역버스와 큰 차이를 느낄 수 없는 비알티. 대표적인 네 개 노선에서 대전 한 군데 빼고는 각각 오십억 이상의 적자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생소한 비알티 신호를 오해하거나 차선을 지키지 않으면서 교통사고도 잇따릅니다.
우선 신호가 없는 비알티는 버스 전용 차량에 불과합니다. 땅 위의 지하철이 아니라 좀 더 큰 시내버스인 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국내 도로 사정을 감안해서 비알티 도입의 근본 취지를 다시 한번 고민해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바로 안전에 대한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모든 정책을 수립할, 수립할 때에는 가장 먼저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수립하여야 합니다. 앞선 영상에서 잠깐 나왔다시피 생소한 비알티 신호로 인한 차량과 차량 간 사고뿐만 아니라 차량과 보행자 간 사고 위험도 존재합니다. 현재 일 단계 산성대로의 경우 중앙분리대를 통해 보행자들의 무단 횡단이 자연스럽게 억제되는 경향이 있지만 비알티 도입 시 정류장이 도로 중앙에 위치해 무단 횡단을 막을 수단이 없어지므로 버스 이용을 위해 서두르는 이용객들과 어린이들에게 더욱 위험한 환경이 조성됩니다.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업의 신속한 추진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이보다 더 선행되어야 할 것은 노선의 비효율성 문제, 안전사고 문제, 우선신호체계의 기술적인 문제 검증 등 예상되는 여러 가지 문제점에 대한 대책을 시민들과 함께 논의하고 합의해가는 과정이 먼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S-BRT가 성남시 대중교통의 혁신이 될지 아니면 무늬만 S-BRT, S-BRT인 일반 버스가 될지 시민을 대신하는 감시자의 눈으로 지켜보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